Stoala.
열두 띠 이야기. 아주 먼 옛날 하늘나라 임금님이 세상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동물들과 사람들도 함께 태어났지요. 그런데 곧 문제들이 생겼어요.
임금님, 불은 어떻게 피우나요? 너무 추워요.
배고파요. 농사는 어떻게 짓죠?
아휴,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혼자서 세상을 다스리기가 너무 힘들구나.
임금님은 고민 끝에 좋은 방법을 생각해냈어요.
그래, 동물들에게 도움을 청해야겠다.
그리고 온 세상에 소문을 냈어요.
새해 첫날, 하늘문에 먼저 도착하는 순서대로 열두 마리의 동물을 나의 신하로 뽑겠노라.
기대에 찬 동물들은 웅성웅성 떠들었어요.
달리기로 뽑는다니 내가 제일 빠르지.
말이 자신만만하게 말했어요. 그러자 용이 고개를 들며 웃었어요.
과연 그럴까요? 난 날 수 있는걸요. 내가 분명 일 등일걸요.
양도 끼어들었어요.
뭐라는 거양? 어차피 내가 될 거양.
한편 조용히 지켜보던 쥐는 걱정스러운 얼굴이었어요.
휴, 달리기로 뽑으면 난 절대 못 이겨. 오호라, 좋은 방법이 떠올랐어.
드디어 새해 첫날. 부지런한 소가 제일 먼저 출발했어요. 몰래 지켜보던 쥐는 살금살금 다가가 소의 등에 올라탔어요.
<laughs> 아무도 모르겠지?
동물 친구들은 모두 깊이 잠들어 있었어요. 달리고 또 달린 소는 마침내 하늘문 앞에 도착했어요.
내가 일 등이겠지?
그 순간 쥐가 폴짝 뛰어내리며 문을 통과했어요.
우와, 내가 일 등이다. 야호!
소는 깜짝 놀라며 외쳤어요.
뭐야? 도대체 어디서 나타난 거야? 일 등을 빼앗기다니.
잠시 후 늦잠을 잔 호랑이, 토끼, 그리고 용이 도착했어요. 그 뒤를 이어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도 도착했지요. 임금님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어요.
모두 수고했구나. 이제부터 너희 열두 마리가 번갈아 가며 세상을 지키거라.
그리하여 동물들은 돌아가며 세상을 돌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각 동물의 해에 태어난 사람들에게는 그 동물의 띠를 주었답니다. 이렇게 열두 띠가 생겨났어요.